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말씀 기도의 넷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32절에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할 때 여러분도 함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은 고난주간 네 번째 날입니다. 고난주간 넷째 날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유월절을 지키시면서 유월절 만찬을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 유월절 만찬을 최후의 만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만찬 자리에서 제자 중 하나가 예수님을 팔게 될 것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셨고, 또 그런 말씀 뒤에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면서 떡은 예수님의 몸이고 잔은 예수님의 피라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성만찬의 기원이 되어서 우리가 지금까지도 우리가 떡과 포도주를 떼고 또 나누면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 기록을 보면 이 넷째 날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런 장면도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제자들과 식사를 마치신 후에 겟세마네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고, 기도를 마치신 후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보낸 무리들에 의해서 붙잡히시고 이제 공회로 가셔서 그들에게 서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러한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제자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고난주간 넷째 날 예수님께서 보이신 길은 제자의 삶을 보여주신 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던 이 일을 중심으로 해서 과연 제자의 삶이 어떤 삶일까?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이시기를 원하시는 그 제자의 삶이 무엇일까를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제자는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고 제자의 삶이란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오늘 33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지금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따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오늘 이 본문에서만 예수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간 것이 아니고 다른 말씀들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이 세 사람을 함께 데리고 다니셨던 그런 기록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면 마가복음 5장 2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의 딸을 살리던 곳에 이 제자들과 함께 가셨습니다. 즉 이 세 명의 제자들은 야이로의 죽은 딸이 살아나는 장면을 목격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또 마가복음 9장 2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서 영광스럽게 변화되실 때 우리가 흔히 변화산 사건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자리에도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명의 제자들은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있었고 찬란하게 빛나는 자리에 함께 있었고 기적이 일어나는 자리에 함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은 그렇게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자리를 뒤로하고 예수님과 함께 겟세마네로 가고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로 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시간들은 영광스럽고 찬란한 시간들이 아니라 고통과 고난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제자라면 예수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고 찬란한 일들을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는 그런 좋은 자리에만 함께 있을 것이 아니라 고난의 길, 고통의 길에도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제자를 가늠하는 기준이 무엇이냐면 과연 그 제자가 고통의 길에도 예수님과 함께 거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것이 바로 참된 제자를 가늠하는 기준이 됩니다. 여러분, 영광스럽고 찬란한 자리에 함께 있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고통의 자리, 고난의 자리에 함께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참된 제자의 삶이란 바로 예수님과 어떤 자리가 되었든 함께하는 제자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가 영광스럽고 좋은 자리이든 아니면 고통과 고난의 자리이든 어떤 자리든 간에 주님 가신 길을 함께 걸어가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 참된 제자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처럼 우리 주님이 어디를 가시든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참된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로 참된 제자의 삶은 어떤 삶이냐면 끊임없이 기도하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의 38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 하고 깨어 있을 뿐 아니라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이유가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우리의 믿음을 꺾으려는 영적 전쟁이 시작됩니다. 악한 영의 세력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우리의 믿음을 꺾으려 하고 어떻게든 하나님 자녀된 우리를 그 자리에서 끄집어내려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온갖 시험이 우리를 찾아오고 그것으로 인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꺾일 일들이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어떤 시험이 우리를 찾아와서 그 시험이 우리의 믿음을 꺾고 우리의 마음을 흔들지라도 우리가 깨어있어 기도하는 제자라면 우리는 그 시험에 흔들리지 않고 그 시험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기도하는 사람은 시험을 이기고 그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어서 시험으로 인해 넘어지거나 낙망하지 않는 참된 제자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현실 속에서 기도로 나아가지 못하는 자들의 핑계거리들이 있습니다. 대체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핑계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무엇이냐면 피곤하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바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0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오늘 본문을 보니까 제자들의 눈이 피곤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피곤하다라는 것은 졸리다 이런 뜻으로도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곤함이 가져오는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 졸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가 무엇 때문에 피곤하고 무엇 때문에 졸린 것일까요? 우리의 일상을 열심히 살아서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서 피곤하거나 졸리다면 그것은 어느 정도 합리적인 대답이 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피곤한 이유가, 우리가 졸린 이유가 만일 과도한 TV 시청이라던가 아니면 우리가 지나치게 운동을 한다던가 아니면 여가 생활을 너무 많이 즐긴다거나 아니면 친구들과의 긴 만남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피곤이 밀려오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졸리게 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없다면 그러한 이유로 인한 피곤함과 졸림은 기도하지 못하는 핑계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피곤함과 함께 핑계가 되는 것이 바쁘다는 것인데 우리는 바빠서 기도하지 못한다는 이 사실을 뒤집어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바쁠수록 우리의 판단력은 흐려질 수 있고 바쁠수록 우리의 마음은 조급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때 조급한 우리의 마음을 안정할 수 있고 판단력이 흐려진 우리들의 판단력을 더욱더 선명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의 도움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빠서 기도를 못하는 것이 아니라 바쁜 사람일수록 사실은 기도해야 합니다. 빌 하이벨스라는 목사님께서 책을 쓰셨는데 그 책 이름이 뭐냐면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이런 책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이 책을 읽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바쁠수록 기도해야 하는 이유, 바쁠수록 기도해야 하는 그러한 이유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참 바쁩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쁠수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된 제자의 삶이란 바로 이처럼 기도하는 삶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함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참된 제자의 길, 참된 제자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은 어떤 삶이냐면 제자라는 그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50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예수님께서 붙잡히시자 제자들이 전부 다 도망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가진 성경에서는 제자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지만 원어로 된 성경을 보면 이 제자들에 해당되는 단어가 제자들이 아닙니다. 어떤 단어냐면 그들 혹은 모든 사람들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다른 단어를 사용해서 마가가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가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단어를 바꾸어서 이 구절을 기록한 것일까요? 마가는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제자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는 순간 그들에게 제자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이들이 제자답지 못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제자라는 이름을 상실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참된 제자의 길을 걷고 참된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제자라는 우리의 이름에 합당한 삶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제자라는 이름으로 불릴 수 있는 것이지, 제자답지 않은 행동, 제자답지 않은 생각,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제자라는 이름을 상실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렇게 제자라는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에 또 예수님을 대하고 이웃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에 정말 예수님의 제자다움이 묻어나고 있습니까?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신 참된 제자의 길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기억하면서 정말 나는 제자답게 살아왔는가? 지금 내 모습은 제자라는 이름을 갖기에 충분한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에게는 제자라는 이름과 함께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를 닮지 못하면 그 이름을 상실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답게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간절히 바라고 기대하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제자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삶을 살아감으로써 그 이름을 상실하지 않고 그 이름을 잃지 않고 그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그런 귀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제자로서 그 삶을 신실하게 살아냄으로써 주님께 부끄러움이 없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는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먼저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가 어떤 자리든지 예수님과 늘 함께하면서 기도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영광스러운 자리든 고난의 자리든 우리 예수님 떠나지 않고 항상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늘 깨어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주님께 기도하기를 바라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가 제자의 이름에 합당한 삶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우리의 삶의 태도가 제자라는 이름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고난주간 넷째 날 하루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